그거
사진이 배경으로 들어가 버리네, 이거는.
아이템으로 넣어야죠.
아니지. 맨 저 빈 페이지에다 올리면 되지.
아이템에서 선택해야죠. 배경 선택 말고.
배경 스택 말고 백그라운드 말고 이 딴 데는 이미지 사진을 올렸는데.
아까 스티커 같은 데 없나?
아, 스티커 맞아요.
거기도
갤러리 가서
사진이 안 나오네? 어, 있네.
불러오면 될 거예요.
여기를 선택하는 거 아닌가?
아, 이걸 스타는 거예요. 아유, 다 아시네요.
음.
사진이 얼마나 해상도 좋은지 한번 보려고 제가 얘도
사진 좋았어.
저장을 해야지.
키워주세요. 이렇게 다 기능이 다 들어있더라고.
오, 오,
그 현상범 이렇게 써놔.
세이브.
세이브 플레이 있잖아.
아까 전에 안, 또 이상하게 가가지고.
되더라고.
세이브하고 send and play 누르고.
해상도 얼마나 좋은지. 내가 통신에 들어가서 디바이스를 찾아가지고 무선을 키우고 얘는 계속 열려 있겠네, 와이파이가. 이 네트워크 찾았고, 네트워크를 찾았고, 지금
그죠? 대기하죠.
이게
또 기본형 나온다.
왜 그러지?
파일명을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새로 저장할 때? 이게 자꾸 옛날 게 나오는 것 같은데.
오류인가?
그러니까 덮어쓰지를 못하고 있는 거죠. 덮어쓰기가 안 되고 취소당하는 것 같은데.